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하나투어 칠만 삼천팔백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상담 부탁드려요 라고 남겨주셨거든요. 우리 스타님 연결해볼게요. 스타님.
네.
네, 요즘에 좀 여행주가 안 좋았지만 그래도 다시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셀럽 투어라고 이른바 스타하고 함께 여행을 떠나는 그런, 어, 지금 그런 붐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여행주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일단 하나투어, 이제 모두투어, 이제 여행주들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삼 분기 실적이 좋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이 시장의 이제 지배적인 분위기입니다. 일단 원인은 뭐 두 가지로 좀 나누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어, 원달러 환율에 대한 이슈가 있을 거고요. 또 두 번째는 동남아시아 국가, 그리고 이제 일본, 어, 자연재해로 인해서 최근에 이제 좀 피해가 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행의 성수기다라고 한다면 삼 분기가 대표적인데 이 삼 분기에 태풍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여러 자연재해로 이제 피해가 좀 컸다라고 이제 삼 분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우려감을 나타내는 레포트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뭐 하나투어뿐만이 아니라 뭐 참 좋은 여행, 모두투어 대부분의 여행주들이 최근까지 좀 주가의 하방 압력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후에 어, 어떤 심리가 좀 있었는, 있었느냐면요. 아, 하나투어라든지 모두투어 이 여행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부진하지만 앞으로는 계속해서 재차 개선될 여지가 있다라는 관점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최근에 하나투어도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좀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이곤 있는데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건 뭐냐면요. 어, 점차적으로 이 해외 송출 개수라고 합니다. 이제 저희 나라에 어, 들어오는 관람객 수, 그리고 또 우리나라 이제, 어, 국민들이 나가는 이 관람객 수를 그 통계하는 그 지표가 점차적으로 좀 줄어들고 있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여행주들의 이제 비수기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이 주가의 상승을 조금은 제한할 수 있는, 어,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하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금 계속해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칠만 오천 원까지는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재차 상승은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칠만 오천 원 이상 상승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의 주신 분의 투자자분의 매수가가 칠만 삼천 원 부근이기 때문에 매수가 기준으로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자라는 전략보다는 매수가 부근에 올라오게 되면 그때는 손실 없는 구간에서 현금화 하자라는, 어, 의견을 제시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조정받았을 경우에는 제가 지금 화면에 이 초록색 선을 또 일자로 그어놨는데요. 육만 사천오백 원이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육만 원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만 사천오백 원을 손절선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